안녕하십니까. 청정하우스 이재청 대표입니다. 오늘은 전남 곡성에 와 있습니다. 현장 건축을 했고요. 본주택은 12평, 앞쪽 부분이 9평 썬룸입니다. 21평짜리 주택입니다. 처음에 우리 고객님이 12평짜리 주택을 지러 오셔가지고 협의를 하다가 썬룸이 필요하다 그래서 원래는 주택 따로 썬룸 따로 이렇게 구상을 했다가 이거를 전체 한 지붕으로 지금 현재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하고 상의된 결과로 이 21평짜리 주택을 짓게 됐습니다. 저희는 지붕 공사를 기초 바닥 위에서 50cm를 띄워 가지고 지붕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완성이 되면 그거를 저희 유압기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저희가 들어 올려서 시공하는 방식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 지붕을 낮춰서 시공하는 방법이 좋은 게 안전하게 지붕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물론 시공성도 훨씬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급적이면 공장에서 제작을 해 와서 여기서 조립하는 방식으로 해서 짧은 시간 내에 끝낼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공장에서 제작해 오고 또 현장에서 짧은 시간에 작업을 함으로써 공사비가 많이 절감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잡고 있는 표준 단가가 굉장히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규격은 가로가 10m, 세로가 7m 10, 그리고 높이는 5m 정도 됩니다. 여기는 경량 철골조입니다. 그리고 벽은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던 SI 패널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카이텍, 그 다음에 지금 벽돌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다시피 저 앞쪽이 폴딩 도어, 그리고 나머지는 미석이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 단열은 천정 단열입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천정의 두께가 200mm 락울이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사가 완료되고 도배까지 완료, 등까지 완료된 후에 락울이라는 자재를 사용해서 20cm를 뿌려줍니다. 이 주택의 구조는 썬룸, 방, 거실, 화장실, 주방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썬룸 공간입니다. 9평 정도 되고요. 바닥 마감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위에 보이는 천정은 삼나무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우측에가 우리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그마한 신발장이 되어 있고, 좌측으로는 지금 세탁기가 있지만 실은 여기 물 쓸 수 있는 습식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폴딩 도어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 우측으로 열 수 있게끔. 폴딩 도어 단열은 여기는 이 공간은 비단열이라서 저희가 유리는 페어유리 16mm 페어유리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 반은 비단열 바입니다. 이거는 비용적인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폴딩 도어 여는 방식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폴딩 도어는 물론 반대편도 다 열 수 있습니다. 개방되게. 그리고 요거를 제가 필요한 만큼 또 이렇게 공간을 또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아직 방충망이 설치 안 돼 있는데요. 이거는 옵션 사항입니다. 고객이 원하시면 방충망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사계절이 날씨 변화도 심하고 여름에는 너무 덥고 겨울에는 너무 춥고 또 비바람, 우리가 보통 포치만 했을 때는 여기 관리가 좀 어렵습니다. 썬룸 자체를 이런 식으로 관리하기 편하게, 그래서 고객님 선택이 있어서 같이 했습니다. 조명은 우리가 리얼 레일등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곳에 또는 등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 취향에 따라서 등을 조절할 수도 있고 위치도 변경이 가능하고 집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등으로 고객님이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면 자체가 우리 주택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앞에가 지금 현관, 이게 현관문이거든요. 터닝 도어라고 하는데요. 따로 현관이 없습니다. 여기는 지금 썬룸이 있기 때문에 굳이 현관을 여기에 넣게 되면은 12평 안에 또 공간 자체가 너무 적어져서 여기 같은 경우는 현관 자체를 아예 없앴습니다. 그래서 썬룸 자체를 이용해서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평수가 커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여기는 거실 공간입니다. 지금 제 왼쪽으로 보이는 창이 있고 지금 우측에 보이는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시원할 수 있게끔 맞바람이 칠 수 있는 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창은 좀 설명을 드리면 KCC 이중창입니다. 유리는 헤어유리 22mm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낙이 걸릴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지금 방충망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낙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닫으면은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열 때만 이게 열립니다. 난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건식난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건식난방은 습식난방하고 다르게 가격은 일단 좀 비쌉니다. 그러나 장점은 빨리 데워지고 또 난방비가 절감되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구성은 아이소핑크 30mm, 건식난방 20mm, 그 위에 지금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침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침실 공간입니다. 한 3평 정도 되고요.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붙박이장입니다. 저희 거래처가 있는데요. 고객님이 소개 요청이 있으시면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결제는 고객님이 다 하십니다. 보통 저희 10% 정도 DC를 받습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보일러가 전기 보일러입니다. 뚜껑 열고 여기에 보통 일반 냉각수를 넣습니다. 그래서 냉각수가 이 보일러를 통해서, 이 배관을 통해서 지금 돌고, 그래서 난방이 지금 데펴지는 형식인데요. 보통 가동하고 15분에서 20분 그 정도 되면 바닥에서 온기가 좀 느껴집니다. 지금 전기 보일러가 이 하나 설치해 주는데 여기에 30만 원 정도 갑니다. 가격으로. 그래서 이 집은 지금 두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0만 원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우리가 가스 보일러나 기름 보일러 하게 되면 보통 70에서 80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그마한 집에서는 이 전기 보일러가 좋은 게 공간도 적게 차지하고 비용도 더 절감됩니다. 보일러 자체는. 대신에 일단 난방비 절감 효과는 확실히 있습니다. 요 전기 보일러는 6평 이상이 되면 난방 효율이 떨어진다 그래서 보통 6평 이상이 되면 보일러를 2개씩 답니다. 근데 여기는 방이 3평, 거실이 지금 6평이 조금 넘지만 주방 있고 그래서 2개만 설치했습니다. 벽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집 구조는 원래 나무가 다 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합지를 사용합니다. 근데 일반 합지는 우리가 오염이 되거나 이랬을 때 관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저희 요 집은 기능성 합지를 썼습니다. 오염이 되거나 이랬을 때 닦기도 편하고 관리하는 면이 편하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 더 비싸지만 훨씬 더 좋습니다.
우리가 합지 같은 경우는 원래 잘 찢어지거든요, 이게. 근데 이거는 이제 기능성 합지여서 찢어지는 효과는 아마 적을 겁니다. 이것은 훨씬 더. 여기 문은 저희가 기본형으로 쓰고 있는 한샘 도어입니다. 그래서 ABS 도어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집에도 마찬가지로 한샘을 세 가지 한샘을 쓰고 있습니다. 회사 제품을. 하나는 문, 하나는 바닥재, 하나는 화장실. 이 세 가지는 저희가 표준형 기본 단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기역자 싱크대입니다. 사각형 싱크볼이 되어 있고요. 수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인덕션, 그리고 지금 위에 보이는 게 이제 후드, 주방 후드고요. 그래서 여기는 일반 싱크장입니다. 저희가 한샘 같은 경우는 비용이 좀 많아서 지금 이런 부분들은 일반적인 업체에서 시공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가격보다는 한 10% 정도 저렴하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화장실 공간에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한샘 제품 전체 세트입니다. 바닥재, 그 다음에 벽. 보시다시피 저희가 매지가 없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렇게 끼워서 쓰는 우리 이 마감재거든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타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매지를 따로 넣습니다. 근데 그 매지는 시간이 가면 떨어지거나 또는 때가 탑니다. 여기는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관리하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지금 굉장히 미끄럽지가 않습니다. 미끄럼 없는 상태, 이 상태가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저희가 봤을 때 세면기 우리 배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샘에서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요. 저희가 이 배관 통을 이렇게 뺄 수밖에 없는 게 저희가 벽이 자체가 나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실제로 이걸 안으로 넣게 되면 세면대 같은 경우는 온수와 냉수를 쓰기 때문에 안에서 결로가 생겨서 합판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우는 이렇게 바깥으로 노출을 시켜서 빼냈습니다. 만약에 고객이 여기가 보기 싫어서 이거를 매립을 해주라 하면 벽돌을 싸거나 이렇게 해서 처리할 수는 있습니다. 물론 비용은 조금 더 추가되죠. 주택 12평, 썬룸 9평, 21평짜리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지금 한 달 조금 소요가 됐습니다. 이 주택의 평당 가격은 430만 원 책정됐습니다. 여기 포함된 것은 기초공사, 계단 데크, 그 다음에 전기보일러, 건식 난방, 그 다음에 썬룸, 주택, 화장실, 그 다음에 에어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탠드 한 대에 벽걸이 두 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희 청정하우스는 안전하고 빠른 주택 시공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사비를 가급적이면 낮출 수 있는 방안을 더 연구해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곡성입니다. 제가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건축 박람회를 할 때 거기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건축 단가도 맞고 거기서 상담을 해 가지고 이렇게 만나서 저희 건축 공사를 하게 됐습니다. 단계별로 기초부터 그 골조까지 준공 단계를 본사 직원들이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서 신뢰가 갔고, 또 시기도 잘 맞춰서 하고 그래서 신뢰가 갔습니다. 저희 집을 사람들이 구경을 많이 옵니다. 도로를 지나가면서도 오고, 특히 토요일, 일요일 많이 와서 상담을 하고 나도 꼭 이렇게 지어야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본 집의 컨셉이 개방감입니다. 이 폴딩 도어 이 부분이 참 마음에 들었고, 또 사용하니까 그 부분이 아주 잘했다. 그리고 저희 집사람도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잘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